기도함으로 삼월 십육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비록 지금 얼굴과 얼굴, 얼굴을 마주대하지 못하는 상황을 살아가고 있지만 또 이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며 살아갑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은혜 가운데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또 교회에 가까이 하지 못하나 주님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 교회가 감당하지 못한 신천지를 하나님께서 또 밝히 드러내시고 주님 사람들에게 그들의 정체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이렇게 교회가 쉬는 기간을 통하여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신앙의 근본을 찾아가게 하시고 이 사순절 기간 우리가 모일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것인지 다시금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무엇보다도 다시 말씀을 묵상하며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가 돌아가야 될 신앙의 근본이 무엇인지, 우리 삶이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를 돌아보고 있사오니 은혜 주시고 깨달아 알게 하시며 바른 신앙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채우시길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레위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오늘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말씀으로 사순절 말씀 묵상을 하려고 합니다. 어, 랍비 아브라함 조슈아 헤셀이라고 하는 사람이 한 사람이 어, 열두 자녀를 기를 수 있지만 열두 자녀는 한 부모를 기르지 못한다, 모시지 못한다 라고 하는 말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부모는 자식을 위해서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사랑을 가졌는데 사실 자녀는 부모에게 그렇게까지 헌신적인 사랑을 갖지 못한, 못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식은 또 자기의 부모처럼 그렇게 헌신해야 될 또 다른 자식들이 있기 때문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실 부모의 자녀 사랑은 도덕적인 의무나 헌신이기보다 자연적인 본능에 가깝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가깝다라고 이야기한 이유는 최근에 보니까 게임하느라 어, 젖먹이 아이를 죽이고 또 술 먹고 자느라 자식 장례식에 참여하지 못했다, 안 간 부모, 부모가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보면서 과연 이게 본능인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마 자연, 자녀 사랑은 자연적인 본능이 아니라 학습된 본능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여호와 하나님의 거룩이 무엇인지 가르쳐주는 첫 번째 본문입니다. 그런데 그 거룩의 시작이 매우 재미있어요. 뭐라고 말하냐면, 여러분은 거룩의 시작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본문은 거룩의 시작을 <clears throat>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거룩의 첫 번째 개념은 여호와 하나님을 닮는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시죠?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거룩한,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사는 것이 그 거룩, 구별된 삶입니까? 성경은 안식일을 지켜라, 십일조를 해라, 더 많이 헌신해라, 아니면 더 많이 기도해라 라고 가르치지 않고 내 부모를 경외하라 라고 가르칩니다. 심지어 이스라엘이 그렇게 중요시 여긴 안식일 법보다도, 안식일 명령보다도 더 먼저 나오는 것이 부모를 경외하는 법입니다. 왜 부모를 경외하는 법이 안식일 법보다 먼저 나올까요? 역시 우리 신앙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직접적으로 말하면 눈에 보이는 부모를 경외하지 않는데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겠는가? 다른 말로 하면 눈에 보이는 부모를 경외하는 습관을 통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워라 라는 것과 같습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부모를 경외하는 것일까요? 성경은 아주 단순하게 말합니다. 내 부모에게 순종하라. 여기에는 약속이 있습니다. 내 하나님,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또한 다른 말도 있어요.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 그의 아버지의 말이나 그의 어머니의 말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즉 부모는 하나님을 대신하여 자식을 징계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부모란 그래서 하나님을 먼저 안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부모를 경외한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라고 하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또한 신명기 법에서도 온 백성들을 세우는 기본적인 법도가 부모 공경입니다. 그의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러니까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라고 하는 법에도 아멘하고 모든 백성으로 언약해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부모를 경이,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언약에도 모든 백성에게 아멘 하라고 약속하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부모 경외, 부모 공경이라고 하는 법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맞먹는 법, 그 정도 수준입니다. 물론 신약에 들어오면 약간은 바뀝니다. 왜냐하면 부모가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오히려 반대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도록 하는 역할들을 부모들이 가끔 하기 때문에 또 예수님 못지 못하게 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신약으로 넘어오면 주 안에서, 주 안에서 내 부모에게 순종하라 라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주 안에서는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하죠. 첫째는 믿는 부모에게 순종해라 라는 말과, 둘째는 믿지 않는 부모라고 할지라도 이 사람을 예수 믿게 하기 위해서 그 부모에게 순종하라 라고 하는 두 가지 의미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왜 부모에게 순종합니까? 복음 때문에 부모에게 순종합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가 다 가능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이렇게 부모를 경외할 것을 가르치셨는데 실제 유대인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유대인들은 부모를 공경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더 공경해야 한다라고 가르쳤습니다. 이 말이 틀린 말인데 그렇게 가르쳤어요. 그래서 고르반, 원래 제물, 헌신이라고 하는 뜻인데요. 그런 히브리어인데요. 하나님을 섬길 것으로 하나님, 아니, 부모님을 섬길 것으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라고 하면 부모를 공경할 책임이 없다 라고 면제받는 그런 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을 비판할 때 그것 때문에 비판하셨죠. 지금도 이렇게 하는 곳이 있더라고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제가 제 머릿속으로 아는 이단들이 다 그렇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보다 참 부모이신 하나님께 다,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면서 부모 드릴 돈을 헌금하라고 이야기해요. 그것을 잘한 것이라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계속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이 돈이 필요하신 분이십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은 재물이 아니라 나는 너희가 나를 알기를 원한다. 우리 하나님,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기를 하나님은 정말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드린 돈을 직접 사용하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재물은 그러니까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을 위한 거죠. 고르반 참 좋은 헌신이고 어, 정말 열심인 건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이 하나님께 헌신한다고 하면서 이 땅에 눈에 보이는 부모님을 내팽겨둔, 내팽겨둔 채 하나님께만 헌신한다고 가르치면 그게 이단이라는 거예요. 이단들은 하나님을 경외한다며 구원이 가장 중요하다며 꼭 인간관계, 그것도 인간관계의 근본인 가정을 떠나게 만듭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또 그것을 실천하는 현장은 가정이 제일 먼저 있는 곳이에요. 내가 있어야 하는, 내가 있는 그 공간과 대상. 그래서 가정을 깨는 건 정말 나쁜 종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에 대해 열심을 가진 사람 중에 인간관계 혹은, 혹은 가정 내의 관계를 소홀히 하거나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 좋은 관계에 있다는 그 평안과 안정은 가장 가까이 있는 가정과 주변 인간관계 속에서 가장 먼저 드러납니다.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주변 인간관계 속에서 증명됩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는데 자기가 위에 있다고 생각하면 갑질을 하거나 예배를 잘 드렸는데 다른 사람에게 잔인하거나 헌금은 잘하는데 가정을 돌보지 않거나 한다면 그런 이중적인 모습은 그리스도인에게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부모 공경을 하나님을 닮은 모습, 거룩, 그 거룩의 첫 번째 계명으로 두셨습니다. 내 주변에 비치는 내 모습을 통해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닮아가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처럼 행동하실 것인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어, 우리가 음, 발을 디디고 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을 증명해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 속에서 배웁니다. 우리 인간의 모든 관계가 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가르쳐주고 있는데, 혹시 우리가 하나님을 더 섬긴다고 하면서 우리 인간적인 관계들을 포기하고 혹은 잔인하게 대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진정한 거룩을 주의 말씀을 통하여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거, 진정한 거룩을 하나님을 닮게 하는 것을, 닮는 것을 통해서 배우게 하옵소서. 진정한 거룩을 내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내 사랑하는 가족들과의 관계 속에서 정말 온전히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베푸시는 그 모든 일들을 보면서 나도 그렇게 아버지 닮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의 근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역사하시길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어, 교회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먼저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사태가 종식되고 우리의 일상이 회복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또 학교가 개학을 앞두고 있는데 정책 경찰, 결정자들이, 어, 정책을 결정하는 사람들이 바르게 판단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성도들의 삶이 안정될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특히 자영업 하시는 분들 혹은, 어, 이 사태 때문에, 어, 수익이 적어지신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건강이 약해진 분, 약해지신 분들 감기라도 걸리지 않도록 지켜달라고 우리 기도합시다. 우리가 오늘부터 밤 아홉 시가 되면 다 함께 기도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밤 아홉 시에 모든 일상을 멈추고 여러분의 골방에 들어가 예수님처럼 얼굴을 땅에 대고 간절히 우리의 일상이 회복되도록, 이 모든 사태가 종식되도록, 그리고 치료제가 개발되도록, 다시 예배 자리로 모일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